어느 날 악마와 그의 친구가 산책을 나갔습니다. 근데 저 앞에서 어떤 사람이 이렇게 몸을 숙이더니 뭔가를 줍는 거예요. 악마의 친구가 묻습니다. 저 사람이 주운 게 뭐지? 악마가 답합니다. 진리의 조각이지. 악마의 친구가 묻습니다. 그런데도 자네는 불안하지 않나? 그러자 악마가 싱긋 웃으며 답합니다. 괜찮아. 나는 저 사람이 그 진리의 조각으로 종교를 만들게 할 거거든. 진리의 조각을, 작은 조각을 주었을 뿐인데 그게 마치 진리의 전부인 것처럼 믿고 주장하는 게 종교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인간으로서는 완전히 알 수도 소유할 수도 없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자신이 진리를 알고 있고 진리를 소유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것은 진리가 아니라 진리 주장일 뿐인데도요. 종교 간 갈등은 과거에도 있었지만 현대에 더 심각해진 이유는 근본주의의 발현 때문입니다. 성서나 꾸란 같은 경전의 문자를 신이 직접 주거나 영감을 주어서 기록하게 한 절대적 계시라고 믿는 겁니다. 성서에 기록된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라는 문자를 절대시해서 다른 종교를 부정하고 적대하고 배타하게 되는 겁니다. 근본주의의 더 심각한 문제는 2000년 전, 3000년 전의 문화적 산물인 윤리나 율법을 현대에도 그대로 적용하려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성소수자 혐오와 차별이죠. 성서에 동성애에 대해 비판적인 문자가 있다고 해서 그걸 역사적 문화적 해석 없이 그대로 오늘의 삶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실제 경전에 어떤 문제적 내용이 있다 해도 그것을 당시 시대의 문화적 산물로 인정하고 오늘의 시대에 맞게 비판적으로 재해석하는 노력이 절실합니다.